칠십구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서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시편 칠십구 편은 김병숙 집사님께서 묵상하시고 받으신 은혜를 성도님들과 나눕니다. 유초동부를 섬겨주시는 선생님이신데요. 집사님께서 시편 칠십구 편을 통해 높이시는 하나님입니다. 천지의 창조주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이셨어요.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칭찬하며 경배합니다. 김병수 집사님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시편 칠십구 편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고 칭찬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집사님께서 시편 칠십구 편을 통해 깨달은 죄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깨달은 죄를 나눕니다. 첫 번째 회개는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생각대로 살은 나의 삶을 회개합니다. 주님 앞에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두 번째 회개는요, 코로나를 핑계로 교회를 멀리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본 저를 회개합니다. 세 번째 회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나의 작은 믿음을 확인했으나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지 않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집사님의 기도입니다. 집사님의 고백처럼 나눔처럼 우리 성도들도 이 코로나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신앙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시편 칠십구 편 말씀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제목을 성도님들과 나누는데요. 첫 번째 간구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내어주셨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마음을 갖게 해 주십시오. 기도합니다. 자, 세 번째 기도예요. 저희 가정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게 해주시고 저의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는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을 내주셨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도 시편 칠십구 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이 무엇입니까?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체험 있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서 성도님들과 인사를 나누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